스포츠 트레이너 양치승이 전세 사기 피해로 운영하던 헬스장을 결국 폐업하게 됐습니다. 양치승은 자신의 SNS를 통해 안녕하세요, 양치승 관장입니다. 7월 25일부로 영업을 종료합니다라며 헬스장 폐업 소식을 직접 전했습니다. 그는 현재 회원분들의 환불을 순차적으로 진행 중이라며 혹시 전화번호가 바뀌었거나 문자를 받지 못하신 분들은 직접 연락 주셔서 환불받으시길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어 7월 24일까지 꼭 환불을 마무리하시길 부탁드린다며 고객에 대한 마지막 안내를 전했습니다. 양치승은 앞서 여러 방송을 통해 자신이 당한 전세 사기 피해 사실을 공개한 바 있습니다. 당시 그는 사람을 믿은 내 잘못이라며 깊은 좌절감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보증금만 약 5억 원을 돌려받지 못한 상황이라며 법적 절차는 진행 중이지만 회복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토로했습니다. 한편 폐업 소식이